안녕하세요. 숭인고 교사 김희정입니다. 자, 오늘은 실전 삼 회 문법 부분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문제 십일 번 먼저 보세요. 음, 자, 보기를 참고해서 설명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찾는 겁니다. 그래서 보기는 우리가 어떤 말소리가 서로 이어질 때 어느 한쪽이 다른 한쪽에 영향을 받아 그 말소리가 같거나 비슷하게 교체되는 현상을 동화라고 얘기하는데, 음, 동화는 그것이 일어나는 방향에 따라서 순행동화와 역행동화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순행동화는 길론처럼, 길론에서 보시면 리을의 영향을 받아서 뒤에 있는 니은이 리을로 바뀌는 현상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화의 방향이 순행적으로 앞에 게 뒤에 거에 영향을 주는 어, 이런 경우는 순행동화라고 얘기하고, 역행동화는 밑에 있는 얘처럼 난로처럼 어, 니은이 뒤에 있는 리을의 영향을 받아서 니은이 리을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그 동화의 방향이 뒤에 음운이 앞에 음운에 영향을 줬다. 이래서 영, 역행동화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 선지 보시면, 자, 봅시다. 자, 혼란은 보시면 어, 발음을 하시게 되면 혼란이지만 발음하면 혼란. 그래서 뒤에 있는 리을의 영향을 받아서 앞에 있는 니은이 리을로 바뀌게 되기 때문에 이거는 역행동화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쪽문 같은 경우는 발음을 보면 쪽문 이렇게 얘기해서 기역이 뒤에 있는 미음의 영향을 받아서 마찬가지로 기역이 미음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역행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불놀이 같은 경우는 발음을 해보면 자, 니은이 리을의 영향을 받아서 불로리가 되죠. 그쵸? 요거는 리을은 연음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요거는 방향을 보게 되면 순행동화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에 보시면 흙냄새입니다. 자, 항상 음운의 변동에서 먼저 이제 일어나는 음운의 변동이 음절 끝소리 규칙 또는 자음군 단순화기 때문에 그거 먼저 어, 짚어주시고 그 다음에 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흙냄새 같은 경우는 리을 기역에서 기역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흙냄새. 그래서 기역이 니은을 만나서 기역이 다시 미음으로 바뀌게 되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음, 자, 기역의 표준 발음을 통해서 이건 역행동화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표준 발음에서 역행동화가 일어난다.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 자, 값나가다. 요거는 자음군 단순화 먼저 일어나게 되면 비읍 시옷에서 비읍이 남고, 자, 비읍이 니은을 만나서 비읍이 뭘로 돼요? 미음으로 바뀌게 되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역행동화가 맞죠. 그렇죠? 답은 사 번입니다. 정답은 사 번. 자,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십이 번. 어, 밑줄 친 기역 니은이 보기에서 설명하는 품사 통용의 사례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거 찾는 겁니다. 그래서 어, 보통 우리가 이럴 경우에는 음, 하나의 단어는 하나의 품사로 표현 분류가 되는데 간혹 가다가 어, 하나의 단어가 여러 가지 품사로 분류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통 우리가 동사 같은 경우는 동작이나 작용, 그다음에 형용사는 성질이나 상태를 드러내는데 여기서도 보면 벌써 새벽이 밝아온다 해서 여기서는 작용, 동작의 그 의미 범주를 갖고 게, 갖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벌써 새벽이 밝아온다. 이건 동사로 볼 수 있고, 햇살이 밝아 산책하기에 좋다. 여기서 밝아는 어, 지금 현재의 상태를 얘기하기 때문에 이건 형소, 형용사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단어의 품사를 따질 때는 앞뒤 문맥을 통해서 앞뒤 어, 그 문법적 관계를 파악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 체언에는 조사가 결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뒤에 조사, 조사가 결합이 되어 있으면 체언, 즉 명사, 대명사, 수사 중에 하나라는 걸 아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용언을 꾸며주는 거는 부사, 그 다음에 체언을 꾸며주는 거는 관형사 정도 아시면 어, 품사를 파악하는데 크게 어려움 없이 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직 아무도 오지 않았다 해서 아무 뒤에 도는 조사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사가 붙었기 때문에 이거는 체언이고, 체언 중에서 명사는 사물의 이름을 얘기하는 거고, 대명사는 이름을 대신 얘기하는 거, 그 다음에 수사는 숫자를 드러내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대명사죠. 그쵸? 어, 그래서 대명사 중에서 어, 두 가지가 있는데 부정칭과 미지칭이라는 게 있습니다. 부정칭은 정해지지 않은 대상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거나 먹어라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부정칭으로 볼 수 있고, 미지칭은 모르는 거, 이제 모르는 대상을 지칭하는 거. 예를 들어서 누가 똑똑했을 때 누구세요 해서 누구 같은 경우가 미지칭인 거죠. 그렇죠? 자, 그다음에 두 번째 문장 보시면 모든 노력이 아무 소용이 없었다 해서 아무는 소용을 수식해주기 때문에 이건 관형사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는 그의 곁으로 다가가 다, 가까이 다가갔다. 다가가다를 꾸며주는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용언을 꾸며주기 때문에 가까이는 부사로 볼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문장 보시면 나는 화, 회사 가까이로 이사를 했다. 뒤에 조사가 붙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뭘로 볼 수 있어요? 명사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다음번 모두에게 그랬어요. 에게. 자, 조사 붙었어요. 그러니까 명사. 모두 쏟았다. 그래서 얘들아, 그 여기 같은 경우는 용언을 꾸며줬기 때문에 부사다. 이렇게 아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스스로 가 했으니까 명사예요. 명사 꾸며 어, 그 조사가 붙었기 때문에 명사로 볼 수 있고, 나서긴 나섰는데 스스로 나섰다 했으니까 요거는 부사죠. 며칠인지, 자, 며칠 이 니은지 해서 이다는 서술격 조사고 니은지가 어미로 볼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명사. 며칠만 시간을 달라. 그래서 이것도 명사로 볼 수 있죠. 그렇죠? 음. 그래서 어, 품사의 소용, 통용의 사례가 아닌 건 오 번이 되겠죠. 그렇죠? 어, 답은 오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십삼 번 볼게요. 보기에 따라 표현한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보기. 다른 문장 안에 들어가 하나의 문장 성분처럼 쓰이는 문장을 안긴 문장이라고 얘기하죠. 이 안긴 문장을 포함하는 문장을 안은 문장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러한 관계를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만을 중심으로 파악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형은 가게에서 예쁜 꽃을 샀다라는 문장이 있는데 그 문장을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만 가지고 표현을 한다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형은 샀다. 그치? 그 다음에 꽃이 예쁘다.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그쵸? 자, 그러면 문장으로 가서 봅시다. 음. 자, 이 책은 나에게 준 선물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안은 문장은 이 책은 선물이다. 이거죠. 그쵸? 이 책은 선물이다. 그 다음에 안긴 문장은 형이 나에게 선물을 주었다. 이거죠. 그쵸? 형이 나에게 선물을 주었다. 그런데 나에게도 부사, 선물은 목적어이기 때문에 주어와 서술어만 남기고 다 지우라고 하면 형이 준 이거 맞죠? 그쵸? 음. 그다음에 두 번째, 아이는 아빠와는 다르게 꽃을 좋아했다. 이런 문장이 있어요. 자, 그러면 안은 문장은 아이는 좋아했다. 그쵸? 그 다음에 아이는 아빠와는 다르다. 이거죠. 그쵸? 그쵸? 그래서 여기서는 아빠와는이 아니라 아이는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쵸? 음. 그 다음에 사람들은 태풍이 빨리 지나가기를 기다렸다. 그랬어요. 자, 안은 문장은 사람들은 기다렸다. 태풍이 빨리 지나가기. 요게 이제 안긴 문장이죠. 그런데 여기서 빨리가 부사니까 이거는 제외하고 태풍이 지나가기 이거죠. 그쵸? 그다음에 사 번. 정부에서 예, 행사를 예정대로 진행한다고 발표했다. 그랬어요. 자, 안은 문장은 정부에서 발표했다. 이게 안은 문장이고, 자, 안긴 문장은 예정대로 진행한다. 그런데 주어는 뭐예요? 정부에서. 그치? 정부에서 행사를 예정대로 진행한다. 이게 안긴 문장이죠. 그쵸? 그런데 여기서는 목적어나 부사어는 다 지워야 되니까 정부에서 진행한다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그쵸? 자, 네, 오 번 볼게요. 철호는 옷에 묻은 얼룩을 한참 동안이나 문질렀다. 그랬어요. 철호는 문질렀다. 이게 안긴, 안은 문장이고, 옷에 묻은 얼룩 요거죠. 그쵸? 어, 철호는 한참 동안이나 문질렀다. 이거죠. 그쵸? 그쵸? 어, 그래서 요거는 부사어기 때문에 요거는 삭제하고 철호는 문질렀다가 되는 거고, 옷에 묻은 얼룩 요거 보시면 얼룩이 옷에 묻었다 이, 이 문장이죠. 그쵸? 그런데 여기서 옷에 같은 경우는 부사어기 때문에 빼주고 주어 서술어만 남긴다고 하면 얼룩이 묻었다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어, 답을 보시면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십사 번, 십오 번 보시면 이거 한글 맞춤법 규정인데 어, 보조용어는 에 대한 띄어쓰기 문제고 요거는 어, 예전에도 여러 번 얘기했으니까 다시 한번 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글 맞춤법 제사십칠 항에서는 보조용어는 띄어씀을 원칙으로 하되 경우에 따라 붙여씀도 허용한다 라는 규정이에요. 이게 제일 규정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불이 꺼져간다 이거, 이거 같이 본용언과 보조용언이 어미 아나 어로 연결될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 붙여 쓰는 게 허용되는 거죠. 그렇죠? 어. 자, 그 다음에 비가 올성 싶다처럼 본용언의 관형사형 의존명사, 관형사, 본용언의 관형사형이 의존명사 하다나 싶다가 결합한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 붙여 쓰는 것도 허용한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음. 그래서 이게 기본 규칙이고, 이제 요 기, 규정을 가지고 문제를 푼다고 하면, 자, 십사 번 보시면 하마터면 기차를 놓칠 뻔했다. 그래서 놓칠이 용언의 관형사형, 그 다음에 의존명사, 그 다음에 하다의 구성. 자, 용언의 관형사형, 의존명사, 하다의 구성. 아는 척했다. 용언의 관형사형, 의존명사, 하다의 구성. 먹지 못했다. 요거는 먹지를 못했다. 이래서 어, 조사 를이 결합한 형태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관형사형이 아니, 아닌 거죠. 그렇죠? 어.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죠. 그렇죠? 내릴 듯하다 마찬가지예요. 용언의 관형사형, 그다음에 의존명사, 하다의 구성이죠. 그렇죠? 음, 그래서 이 문제 해결했어요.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자, 그런데 이러한 조건이 충족했다고 해도 사십칠 안에는 몇 가지 예외가 있죠. 이 예외적인 항목은 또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럴 경우에는 학습 자료를 같이 보시면서 어, 지문을 읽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연결어미 어의 보조용언 지다나 하다가 오는 경우에 꿈은 이루어진다, 꽃을 예뻐하다처럼 붙여쓰기만 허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지다는 타동사나 형용사를 자동사로 바꾸고 어하다는 형용사를 타동사로 바꾼다는 문법적 특징을 반영한 결과이다 이거죠. 그렇죠? 그래서 연결어미 어에 지다나 하다가 오는 경우, 어지다, 어하다의 경우에는 반드시 붙여 써야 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요거에 해당하는 예를 찾아보시면 보시면 어지다, 어하다. 자, 늦춰지다 이거죠. 그렇죠? 어, 늦춰지다. 요거와 같이 띄었으면 안 되죠. 반드시 붙여쓰기만 해라 이런 얘기죠. 그렇죠? 자, 다시 볼게요. 또한 합성 용어, 합성 용언이 본용언에서 쓰일 때는 보조 용언은 붙여 쓰지 않는다 이랬어요. 합성 용언이 본용언으로 쓸 때 보조 용언은 붙여 쓰지 않는다. 반드시 어떻게 한다? 띄어 쓴다 이거예요. 그래서 붙여쓰기를 허용할 경우에는 덤벼들어 보아라 이것처럼 덤벼들어, 덤비어 들어, 그다음에 보아라, 이게 보조용언이죠. 그렇죠? 이렇게 지나치게 길어지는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이죠. 다만 합성 용언의 어간이 두 음절을 넘지 않으면 이런 문제는 고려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나가버렸다, 이건 나다, 가다예요. 그래서 합성 용언, 그다음에 버리다, 보조용언인데 이렇게 띄어쓰는 것을 원칙으로 하되 나가버렸다처럼 붙여 쓰는 것도 허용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거에 해당하는 예를 한번 찾아볼게요.
자, 집어넣어 두다 이거예요. 집어넣어 두다. 자, 집어, 집다, 넣다. 자, 두다가 보조용언이죠. 그쵸? 자, 이럴 경우에는 붙였으면 안 된다 이거야. 다만 합성 명사의 음절이 이음절 넘어가지 않으면 그건 가능하다 이랬어요. 그쵸? 자, 그럼 손대 보았다 같은 경우는 손 플러스 대다. 그다음에 보다가 보조용언이죠. 그쵸? 어, 이 경우에는 이음절을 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 붙였을 수 있다. 이거네요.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럼 다시 볼게요. 한편 의존명사에 하다나 싶다가 결합한 보조용언이 쓰일 때 의존명사 뒤에 조사가 오면 붙여 쓰지 않는다. 예를 들어 모르는 체를 하다에서 모르는 체를 이것처럼 붙여 쓸 수 없다라는 얘기죠. 그쵸? 어. 그래서 뒤에 조사가 오면 붙여 쓸 수 없다 이거예요. 자, 요런 거에 예를 찾으시면 자, 어디 어, 자, 올 뜻도 싶다에서 뒤에 조사가 붙을 경우에 어떻게 한다? 붙였으면 안 된다 이런 얘기죠. 그쵸? 자, 마지막으로 둘 이상의 보조 용언이 쓰이는 경우도 존재한다. 예를 들어 완성되어가는 성싶다와 같은 경우가 이건데 완성되다, 가다, 성싶다 요거죠. 자, 요게 본용언, 보조용언, 보조용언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쵸? 자, 이 경우에는 앞에 보조용언만 붙여 쓰는 걸 허용하는 거죠. 그래서 완성되어 가는 성싶다 다 띄어 쓰는 거 가능하고요. 완성되어 가는 성싶다는 허용하지만 완성되어 가는 성싶다 이건 허용하지 않는 거죠. 자, 요 예를 찾아보시면 자, 기억해 둘만 하다에서는 기억해 둘은 붙일 수 있지만 만화는 반드시 어떻게 한다? 띄었어야 한다. 맞는 거죠. 그쵸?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죠. 그쵸? 음. 됐죠? 음. 그래요. 문법도 계속 열심히 잘 하시고 혹시 질문이 또 추가로 있거나 그러면 선생님한테 등교 계약, 등교를 하게 되면 그때 다시 한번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은.